여러분 긴 연휴 잘 보내셨지요? 네, 명절도 잘 보내시고 다 건강한 모습으로 뵙게 돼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참 중요한 건 누구를 만나느냐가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어떤 그 만남을 통해서 서로가 이제 영향을 받기 때문이죠. 서로 영향을 주고 영향을 받아요. 저도 몰랐는데 저는 그 예전에 푸른교회에 있으면서도 서은소 목사님하고 꽤 오래 사역을 했거든요. 꽤 오래 사역하면서 같이 있었는데 어느 날 제가 이제 수요예배 설교를 하는데 수요예배 설교를 다 끝나고 딱 내려왔는데 사람들이 다 똑같이 하는 얘기가 있었어요. 뭐였을까요? 서은소 목사님하고 똑같이 설교한다고. 그러니까 이게 모든 포즈나 말투나 뭐 이런 것들, 말하는 메시지의 뉘앙스나 이런 게 서은소 목사님하고 <laughs> 똑같다고 얘기하더라고요. 저는 몰랐거든요. 저는 전혀 몰랐고, 저는 원래 이렇게 그냥 스타일대로 제 스타일로 그냥 설교하는 줄 알았어요. 지금은 좀 이제 좀 달라졌을지도 몰라요. 근데 그때 당시에는 그게 굉장히 비슷했나 봐요. 저도 모르게 많이 설교를 듣고 또 같이 함께 사역하면서 영향을 좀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 당시 한창 설교할 때 설교 끝나고 내려오면 항상 그 얘기를 들었어요. 서영소 목사님하고 비슷하다, 많이 비슷하다. 그 얘기를 듣고 나서 좀 이렇게 돌아보니까 그 각 교회마다 특징이 있거든요. 어떤 목사님하고 같이 사역을 했느냐에 따라서 그 부교역자들이 어떤 스타일로 설교를 하는지, 예배를 인도하는지 이런 것들이 다 이렇게 드러나거든요. 저도 저를 바라보기 전에는 다른 교회 그 다른 부목사님들 설교할 때 이렇게 보면, 아, 이 목사님은 어떤 목사님에게 영향을 좀 받았겠구나라는 그런 이제 마음과 생각이 있으면 찾아보면 거의 이제 맞더라고요. 아, 이 목사님하고 같이 사역을 오래 했고 그 안에 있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만큼 이 만남을 통해서 이게 사람들이 서로 영향받는 것이 우리가 알게 되는 것 같아요. 우리가 알게 되잖아요. 그렇죠? 최근에도 어떤 사람을 만나냐에 따라서 그 사람이 변화되는 것들을 보게 돼요. 아, 그런 거 보면서 아, 그 참 만남이 중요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만남이. 우리 사람과의 만남도 굉장히 중요하죠. 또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 또 예수님과의 그 만남도 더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또 우리가 믿음의 신앙 공동체 안에서도 우리가 그 예수님의 만남을 통하여서 우리가 서로가 서로가 도움이 되는 그런 공동체가 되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됐어요. 정말로 선한 공동체, 좋은 길로 가는 공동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가는 공동체가 어떤 공동체일까 라는 것을 다시 한번 또 생각하게 되고 하는 계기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만남이 중요한데, 여러분, 이 오늘 말씀에 의하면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소개하면서 뭐라고 소개하고 있냐면 나는 양의 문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양의 문.
되게 그 소개가 굉장히 특이하죠. 나는 양의 문이다. 나는 어떤 사람이다 가 아니라 나는 양의 문이다 라고 얘기해요. 이때 당시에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양을 키우면서 어떻게 하냐면 한 곳에 정착해서 키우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넓은 그 초원과 들판과 이런 데에서 먹이를 찾아서 돌아다니는 그 유목 생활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 양을 키울 때 유목 생활을 하니까 우리가 거기 가서 하루가 지나서 밤이 되면 이 양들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게 우리가 따로 없잖아요. 그러니까 임시로 우리를 만들어요. 이렇게 돌을 이렇게 촉촉 해서 임시로 우리를 만들고 양들을 거기다 다 집어넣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양을 누가 지키냐면 이 목자가 조그만 문을 만들어서 그 문 앞에서 쪼그려 앉아가지고 대기하면서 양들을 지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양들이 나가지 못하도록 출입을 이제 막고 하는 일들을 했죠. 그러니까 이때 당시에 이 예수님께서 나는 양의 문이다 라고 할 때 양들을 지키는, 또 보호하는, 출입을 통제하는, 나가게도 하고 또 닫게도 하는, 또 세상과 단절시키는 그런 그 보호하기 위해서 하는 그런 모습들이 지금 누구한테 있냐면 이 예수님 안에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지금 역할이 뭐예요? 우리를 양이라고 했을 때 우리를 보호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가도 될 때는 가고 또 가지 말아야 할 때는 못 가게 하는 그런 통로가 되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본인을 나는 양의 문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제가 이 배경을 딱 듣고 나서 이 말씀을 딱 다시 보니까 막 이제 느껴지더라. 아, 양의 문이 이런 것이구나. 아, 이 예수님께서 양의 문이라고 할 때는 우리를 향한, 우리에 대한 보호하심과 그 사랑하심과 그것들이 다 이 안에 내포되어 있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됐어요. 양의 문이라는 게 이런 것이에요. 그러면서 우리 양의 문이라고 할 때는 우리가 양의 문이라고 예수님을 표현하지만 우리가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우리 삶 가운데 구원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 이것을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 살아갈 때에 예수님께서 양의 문이 되신다는 건 예수님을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 앞으로 나갈 수 있게 된다는 것이에요. 이게 얼마나 중요한 메시지인지 모르겠어요. 우리 기독교에서 핵심 아니겠습니까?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 되시고 예수님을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게 되는 거지. 여기에서 이렇게 거리가 있는데 여긴 낭떠러지잖아요. 근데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가 여기에 세워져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어떻게 해요? 건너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누구를 만나요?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로 다가가게 될 수 있는 그러한 모든 기회가 지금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어진다는 것이에요. 오늘 예수님은 양의 문이라고 말씀하시면서 본인이 어떤 분이신지를 이 사람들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다른 문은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우리가 구원에 이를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래요.
오늘 거짓 선지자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계속하십니다. 나보다 먼저 온 자들이 자신들이 뭐 메시아라고 얘기하고 하는 그런 내용들을 지금 이야기하고 계신 거예요. 그러니까 거짓 선지자들을 따라가지 말라라고 오늘 말씀하고 있죠. 나보다 먼저 온 사람들은 다 뭐예요? 도적질 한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도둑놈들이다라는 얘기예요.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신 목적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려고 오신 분이세요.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려고 오신 분이에요. 그런데 그 전에 나보다 먼저 온 사람들은 뭐예요? 도적질 한다라고 얘기했죠. 그들은 착취를 하는 거예요. 착취. 내가 메시아야. 그러니까 나를 따라. 우리가 많은 사이비 종교들을 보면 뭐예요? 대부분 끝이 뭡니까? 다 착취해요. 돈을 착취하는 거거나 뭐 성적으로 착취하거나 다 착취하는 그런 목적들이 다 있는 거예요. 노동을 착취하거나. 그런 목적은 다 도둑질하는 그런 메시아라고 자칭 메시아라고 하면서 사이비 종교 집단에서 그런 일들을 지금 벌어지고 있거든요. 사람들은 몰라요. 그냥 그게 맞는가 싶다 하고서 그냥 재산도 바치고 몸도 바치고 자신 노동 전 삶을 막 바치잖아요. 예수님께서 뭐라고? 다 도둑놈들이라는 얘기예요. 다 아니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오늘 말씀에서 뭐라고 하십니까? 나는 양의 문이다. 내가 구원의 길이다. 라는 것을 다시 한번 예수님께서 알려주고 계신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진리를 여러분들이 붙잡고 살아가길 바라요. 네, 다른 것 바라보면서 다른 것에 현혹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다른 무슨 기도다 뭐 이런 거 뭐 그런 거에 따라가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정말로 진리 안에 여러분이 정말로 제가 그 기도문을 이제 보면서 느꼈던 것 한 가지는 자신에게 맞춰져 있어요. 그러니까 자신에게. 이 기도를 우리가 하는데 자신의 소원을 이루기 위한 기도인 거예요. 네, 거기다 딱 해서 이거를 하면은 그 소원이 이루어진다. 하지만 여러분 성경에서는 어디서든 그러한 기도를 가르치지 않아요. 예수님께서는 너의 소원을 이루어 주실 것이다. 그런데 이 소원은 정확히 얘기하면 내 욕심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소원을 우리에게 주셔서 그 소원을 이루는 기도예요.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하나님께서 주신 기도를 우리가 소원을 품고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의 기도, 내 욕심, 내가 원하는 대로 나 이거 대학 보내주세요. 이 소원이 있습니다 해서 딱 해서 기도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소원이 무엇인지, 나를 향해서 하나님께서 뜻하신 바가 무엇인지를 우리가 깨닫고 알아서 그걸 적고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는 기도가 돼야 돼요. 자꾸 내 목적을 이루기 위한 기도가 되어서는 안 돼요. 하나님의 뜻을 위해 기도하는 거지. 자꾸 이제 사람들이 현혹시키죠. 이거 하면은 너가 이루는 거 된대, 돈 많이 번대, 너 원하는 대학에 간대, 원하는 직장에 간대, 너 지금부터 일 더 잘 풀린대. 여러분 이게 어디서 많이 하는 얘기예요? 점집에서 하는 얘기예요.
약간 이 부적과 비슷해요. 50일 동안 이거 부적 이거 붙여갖고 있으면 너 잘 될 거야. 반드시 된다. 약간 이런 뉘앙스의 지금 기도. 근데 그런 뉘앙스의 기도는 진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기도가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기도는 정말 우리가 소원을 품어야 될 것은 하나님의 뜻이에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소원을 품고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에요. 그래야 하나님께서 그 소원을 듣고서 응답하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저 차 좋아하는데 람보르기니 갖고 싶어요. 유지하지도 못하면서 <laughs> 네가 주면 그거 유지할 수 있냐? 보험료나 그거 유지할 수 있어? 범퍼 하나 갈 때 어떻게 되겠어? 엔진오일 하나 갈 때 막 몇백만 원이라 그래요. 그거 유지할 수 있겠습니까? 줘도 못하는 <laughs> 그거잖아요. 줘도 안 된다. 다 아시잖아요. 자, 욕심으로 하는 거예요. 욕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소원을 품고 하는 거예요. 세상에 미혹되지 말라고 지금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해주고 있는데 오늘 9절 말씀에 보니까 참 좋은 것이 있어요. 좋은 것이 있는데 우리 9절 말씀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는 들어가며 나로 꼴을 얻으리라. 오늘 말씀에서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나로 말미암아라고 하는 뜻은 총 한 네 가지 정도 뜻이 있다고 해요. 첫 번째는 나를 통하여요. 통하여. 말미암아는 무엇 무엇을 통하여. 나를 통하여 뭐예요? 생명을 얻게 되는 것이에요. 또 한 가지는 함께하는 거예요. 나와 함께 했을 때 얻게 되는 것. 누구누구와 함께하다 이런 뜻이 있대요. 또 한 가지는 누구누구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 살아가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사람을 살아가는 것을 의미하겠죠. 또 하나는 누구 무엇을 인하여 라고 해요. 이 네 가지 있대요. 예수님으로 인하여 라는 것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예수님과 함께함으로 말미암아서 주어지는 그 생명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다른 것에 있지 않아요. 어떤 기도문에 있지 않아요. 우리는 그런 것에 너무 현혹돼서 정말로 중요한 예수 그리스도를 빼먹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 우리에게 정말 중요한 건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예요. 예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분을 인하여, 그분과 함께, 그분을 위하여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 우리는 주 안에서 참된 그 생명, 주님께서 주신 놀라운 그 생명, 그것을 우리가 얻게 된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한다고 우리가 잘해야지 잘해야지 하면서 다른 것에 막 외적인 것에 너무 몰두하지 마세요. 그런 것도 필요할 수 있겠지만 그것이 여러분 신앙생활의 다가 아니에요. 정말로 신앙생활의 가장 중요한 거는 예수 그리스도와 내가 함께 있는지, 예수 그리스도를 인하여 내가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살아가고 있는지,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여러분 이것을 우리가 보고 점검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것이 바로 신앙생활이에요. 그래서 너무 외적인 것에 몰두하고 그것을 붙잡으려고 하지 마시고 우리가 본질로 들어가서 먼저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계시는지, 내가 예수님과 함께하는지 이거를 먼저 점검해 보시기 바래요. 그리고 외적인 것 그 다음이에요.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정말로 참으로 믿는다면 나의 삶은 변화되게 돼 있어요. 내가 그걸 해야 되기 때문에 내가 이걸 하면은 예수님 믿는 거래 해서 그걸 해야지, 이게 아니라 예수님을 믿게 되면 내가 자동적으로 그 행동이 나오게 돼 있어요. 예수님을 믿게 되면 내 언어의 습관이 달라지게 돼 있어요. 내 행동이 달라지게 돼 있어요. 예전에는 아이 막 그냥 이렇게 해도 돼, 괜찮아, 좋은 게 좋은 거지 했던 그런 마음과 행동들이 이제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정말 거룩하고 정직하고 진리가 무엇인지를 알기 때문에 이제 어떻게 해요? 그렇게 예전같이 하면 내 마음에 찔림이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행동이 바뀌어져요. 자동적으로 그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삶 가운데 행동을 먼저 변화시켜야 되지 이거 아니라 우리의 먼저 근본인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예수님을 내 마음에 품고 함께하고 그분을 통하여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어요. 이것이 바로 축복된 삶이고 생명을 얻는 삶이에요. 우리 옆에 사람 보면서 생명을 얻는 삶을 살아가십시다. 이렇게 같이 해보실까요? 생명을 얻는 삶을 살아가십시다. 생명을 얻는 삶을 살아가십시다. 우리 11절 한번 다 같이 보겠습니다. 11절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오늘 예수님께서 본인을 소개하시면서 첫 번째는 양의 문이라고 얘기하셨어요. 그래서 출입을 통제하시고 그 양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구원에 이른다는 거죠. 또 오늘 선한 목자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선한 목자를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 선한 목자는 어떤 걸까요? 원문에 의하면 이 선한 목자를 표현했을 때 아름답다라는 얘기를 해요. 아름다움. 여러분 그 시골에서 우리 어머니 이제 우리 장모님 그 농사 짓고 아버님 농사 짓고 하시는데 시골에서 이렇게 농사 짓고 할 때 손이 막 이거 하면 되게 막 갈라지고 많이 쭈글쭈글하고 막 그러잖아요. 여러분 그런 모습을 볼 때 여러분 어떻게 뭐라고 생각하세요? 아름답다고 생각하지 않으세요? 왜요? 그 길이 왜 손이 쭈글쭈글해졌을까요? 왜 주름이 이렇게 생겼을까요? 물론 세월의 시간도 있겠지만 그 모든 것이 뭐예요? 그 사랑으로 기반돼서 우리를 키우기 위해서 우리를 올바로 자라기 위해서 더 노력하신 그 결과 아니겠습니까? 그랬을 때 우리가 자녀로서 그 부모님의 그런 모습들을 바라볼 때 아이고 아이고 안 돼, 아이고 못 보겠네 막 이렇게 하시는 분 계세요? 아니에요. 그 모든 상처, 뭐 이렇게 좀 주글거리는 거, 뭐 이런 것들이 다 우리에게 다가왔을 때는 감사한 일이고 감격한 일이고 아름다운 일이 되는 거예요. 선한 목자 되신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늘 원어의 뜻에서는 아름답다에 가깝거든요. 선한 목자, 우리 아름답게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신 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때 아름다울 수밖에 없는 그런 여건과 환경이 될 수밖에 없는 상황. 예수님은 어떤 분이세요? 우리 선한 목자, 아름다우십니다.
우리가 아름답다라고 했을 때 예수님 정말 예쁘고 아름다우세요 이런 개념이 아니라 우리 삶 가운데 역사하시고 인도해 주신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 주님의 그 십자가의 희생, 이것들을 생각하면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게 아름답다로 표현하는 거예요. 아름다우신 놀라우신 이 찬양할 때도 예수님 정말 예쁘장하고 아름답게 생기셨을 거야 이렇게 생각하면서 하는 게 아니라 예수님께서 놀랍게 행하셨던 놀라운 그 사건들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전체를 바라보면서 정말 아름답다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오늘 예수님께서 나는 선한 목자다라고 얘기했는데 이 선한 목자의 뜻은 아름답다라는 거예요. 우리를 선하게 인도해 주시는 분이세요. 이분이 예수님이 선하게 인도해 주시는 뿐만 아니라 어떤 분이십니까? 길이시죠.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통하지 않고서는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가 되는 거예요. 이것을 인정하기 시작하고 우리가 날마다 예수님을 초청하면서 예수님과 함께함으로 삶을 살아가기 시작할 때 우리는 선한 목자 되신 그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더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선한 목자 되신 예수님이 어떻게 우리의 삶을 이끌어 주시는지 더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은혜 아니겠습니까? 은혜. 오늘도 우리 선한 목자 되신 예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계세요. 이 선한 목자 되신 그 예수님이, 아름다운 예수님이 오늘 말씀에 자신은 어떤 걸 얘기하고 있습니까? 아까 읽었던 것처럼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삯꾼과 이 목자, 진짜 선한 목자와의 차이가 있어요. 차이는 뭐예요? 삯꾼은 돈을 받고 그냥 앞에 지켜주는 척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위험이 다가왔을 때 어떻게 합니까? 먼저 양들 데리고 그냥 놔두고 그냥 도망가요. 많은 사이비 종교 집단의 그 사람들에게 우두머리라고 하는 사람들이 어떻게 합니까? 위기가 찾아올 때 도망가잖아요. 그냥 도망. 해외 도피하고 막 도망가고, 또 남아있는 사람들 막 봉 찌는 거예요. 뭐야 이게 막 이랬다가 다 막 떠나기도 하고 막 그러잖아요. 이 선한 목자에는 선한다는 거 아름답도 있지만 참도 있어요. 참, 진짜. 진짜라는 뜻도 있고 진짜 목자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의 선한 목자가 되셔서 어떻게 해요? 진짜 참 목자가 되셔서 우리를 위하여서도 목숨을 버리신, 목숨을 바쳐서 우리를 지키신다는 얘기 아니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뭘 하려고 오셨어요? 우리를 구원해 주시려고. 그 구원에 있어서 무엇이 반드시 필요했습니까? 십자가의 사건이 필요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자신을 희생해서 우리를 위해서, 이 양들을 위해서 십자가 못 박혀 돌아가시고 부활하신 그 일들을 하신 것 아니겠어요? 예수님께서는 지금 오늘 선한 목자가 되셔서 자신의 목숨을 버리신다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다윗이 그 양을 칠 때 어떻게 합니까? 다윗이 양을 칠 때 사자가 양을 물어가거나 뭐 짐승이 물어가면 어떻게 해요? 끝까지 쫓아가서 그 양을 구했다라고 얘기해요. 막 사자의 막 곰에 막 입을 찢고 막 그랬다고 얘기해요. 혼자 했을 리는 없어요. 같이 있었던 무리들이 같이 가서 했었겠죠. 하지만 끝까지 어떻게 해요? 그 양을 지키려고 하는 그 마음이 있는. 예수님은 어떻게 했어요? 다윗도 그런데 예수님도 우리 어린 양들, 길을 잃어버린 양들을 찾고 그들을 양의 문 안으로 부르시고 그래서 구원의 길로 인도해 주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참 목자 되시고 정말 아름다운 목자 되시고 선한 목자 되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정말 선하게 인도하시는 건 뭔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정말 아름답게 인도해 주시는 것이 어떤 것인지 우리가 매일매일의 삶에서 경험하셨으면 좋겠어요. 기대되지 않으세요? 그 하나님의 아름다움, 그 선하심, 그 인도하심, 참 목자 되신 우리 예수님께서 어떻게 우리를 인도해 주실까? 좀 기대가 됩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기대하고 예수님을 바라보고 아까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예수님을 통해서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을 인하여 예수님을 위하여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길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시간에 같이 찬양하실까요?